이 현관 앞에서 제 유기견이 저러고 자고 있어요. 아, 바로 집 현관이거든요. 어? 저러고 자기 집처럼 저러고 놀고 있어요. 저러. 어이, 이 새끼, 저, 저 유기견, 저, 저 유기견, 유기견이 이러고 있어요. 유기견이. 어? 야, 너 일로 와봐. 잘 잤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오라면 여기 도망가요. <laughs> 오람. 야, 야, 유기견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 여기서 잤잖아. 일로 와봐. 야, 유기견. 야, 일로 와봐. 야, 밖에 있는 백구한테 가요 또 저래요. 이래가지고 요 백구한테, 백구한테 날라가. 백구한테 저렇게. 어? 예. 백구한테 이리 와. 여기서 놀아. 이렇게, 이렇게. 백구 잘 잤어? 왜 문이 열렸을까? 이거 놀아. 응? 이 유기견이, 어? 야, 백구. 야, 너 유기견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저거 정말 피해놓으면 또 이렇게 놀고, 어? 뭐 다 물어다가 버리고. 야, 백구. 유기견 네 친구야? 야, 유기견 일로 와봐. <laughs> 저, 저 물고 도망가는 거 봐. 저, 저 물고 도망가는 거 봐. 이 새끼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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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, 야, 너. 야, 유기견. 너 일로 와봐. 야, 백구. 백구 이리 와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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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유기견 일로 와봐. 야, 유기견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 계속 도망 다닐 거야? 또 이러고 따라와요. 어? 야, 유기견. 일로 와봐. 오라면 시로 도망가고. 일로 와봐. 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, <laughs> 야, 너 도망, 여기 집 앞에 여기다가 이 옷을 이렇게 깔아줬더니 얘가 아주 유기견 아지트가 됐어요. 자기 집처럼 살아요. 근데 오라면 절대 오지도 않아요. 제가 도망만 가요, 저렇게. 야, 일로 와봐.